<laughs> 사이좋게 지내자. <laughs> 아이, 잡았다. 루디야. 왜 루디? 자. 어, 퐁키 잠깐만. 네. 손. 그러니까 추운데 그냥 막 무작정 나가면 어떡해. 뿅. 공룡 친구 <laughs> 너무 추웠어? 응? 그러니까 옷 입고 나가야지. 응? <laughs> 안 나갈 거야? <laughs> 루디 할머니 거의 다 오셨대. 못 가. 이렇게 안 춥니? 이제 괜찮아? 제 공룡 친구. 루디야 춥다. 이제 들어가자. 할머니 오시면은 루디 먼저 보러 오실 거야. 퐁키는 왜 기다려? 오셨다. 할아버지, 할머니. <laughs>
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.
어, 루디야 껴.
아유 기다려 기다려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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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이고 알았어. 아이고 포기 났어 포기 났어. 알았어 알았어 포기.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. 아이고. 자,
루디 꼬리 봐. <laughs> 할아버지한테도 인사해.
아, 안녕하세요.
아니 밖에서 기다렸어. 루디가 계속 안 들어오겠다 그래가지고.
지금 줘.
기다렸어? 할머니가 우리 퐁키 누디 주려고 대게 사왔어.
어, 할아버지 보더니 여기 입속이 새파라네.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
어.
아이고, <laughs> 할아버지 싫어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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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할머니 왔어? 알았어, 알았어.
이리 와.
그래, 알았어.
오케이.
이리 와, 퐁키 이리 와.
<laughs>
하루 안 보이냐고 심심했어?
루디가 막 기다려주니까 좋아?
거기 동 친구가 하는데 정말 맛있더라고.
<laughs>
어.
우와.
우와.
아직도?
어, 어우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
뻥치지 마. 왜, 퐁키? 퐁키야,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? 할머니 오시면 같이 먹자. <laughs> 너무 궁금해? 안녕, 대게? 왜? 먹어볼 거야? 어, 퐁키 먹어볼 거야? 진짜? 빠밤, 빠밤. <laughs> 퐁키한테 <laughs> 진짜 먹어볼 거야? 진짜로? 안 무서워? <laughs> 왜 무서워? 싸울 거야? 싸우지 마. 안녕? 안녕? 어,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. 사이좋게 지내자. <laughs> 아이, 잡았다. 루디야, 안녕? 난 대게야. 우리 조금씩 먹어볼까? 퐁키 양말 이쁘네. <laughs> 알았어, 먹자. 알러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만 먹어보자. 알았지? 으이차. 에? 개눈감추도 먹었어? <laughs> 할머니가 이렇게 많이 사왔는데 이거밖에 안 주다니. 그치? 근데 진짜 알러지는 위험해.
물에 씻긴 했지만 좀 짠 것 같아. 어, 너무 맛있어. 그럼 고기 먹자. 짜잔. 음. 루디 소고기. 고기 고기. 고구마 리필해줄게. 우와, 엄청 잘 익었다. 루디야, 루디야 다급했어? 몽키. 루디야 결계에 갇혔어? 루디. 우와. 루디 퐁키 잘 먹을게.